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가을 하늘이 높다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사계절 중 가을이 유난히 맑고 투명해 보이는 이유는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닙니다. 먼저 빛의 산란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요. 빛의 산란은 태양에서 나오는 빛이 대기를 통과하면서 공기 중에 있는 작은 입자들과 충돌할 때 빛이 사방으로 퍼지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여름에는 습도도 높고 미세먼지가 많아서 공기 중에 입자가 많죠. 이렇게 대기 중에 입자가 많으면 낮은 고도에서 산란이 일어나 비교적 하늘이 낮아 보입니다. 하지만 가을은 다르죠. 대기가 건조해지고 공기가 깨끗해지면서 더 높은 고도에서 빛의 산란이 일어나고 따라서 가을 하늘이 더 청명해 보이는 겁니다. 이 높고 맑은 가을 하늘의 장점, 바로 별 관측하기 좋다는 건데요. 대기 중에 수증기량이 적어서 구름의 양이 적은 편인데요. 따라서 별자리나 행성을 관찰할 때 방해되는 요소가 없어 천체 관측이 수월합니다. 가을 하늘이 특별한 이유 하나 더! 바로 시월 이십일일 전후로 맞이하는 오리온자리 유성우가 절정을 맞이하는 시기인데요. 이때 한 시간에 스무 개가 넘는 별똥별을 볼 수 있을 만큼 유성우가 쏟아진다고 합니다. 올가을엔 푸른 하늘과 쏟아지는 유성우를 즐겨보세요.